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LG 디오스 빌트인 냉장고 알씨엘 이팔사 제이비알은 여러분의 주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이백칠십사 리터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우경첩, 좌경첩을 모두 갖추어 다양한 설치 환경에 맞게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냉장 전용 공간과 정교한 온도 조절 시스템 덕분에 식재료의 신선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내부 구조와 스마트 기능들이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 뛰어난 냉장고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